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좀 깊게 들여다볼 자료는요. 우경하 작가의 시간은 가는 것이 아니라 오는 것이라는 책의 일부입니다.
아, 네. 그 책 제목부터가 상당히 인상적이죠.
맞아요. 살면서 혹시 아, 시간이 너무 속절없이 흘러간다? 이렇게 느끼거나 어, 뭐랄까? 지나간 일 후회하고 또 다가올 일 걱정하느라 지금 이 순간을 좀 놓치고 있다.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
음, 많죠. 누구나 그런 경험은 있을 것 같아요.
이 글이 바로 그 시간에 대한 우리의 어떤 고정관념, 이걸 좀 깨는 아주 흥미로운 제안을 하거든요.
네.
단순히 그냥 열심히 바쁘게 사는 걸 넘어서서 어떻게 하면 이 시간의 진짜 주인이 될 수 있을까? 나다운 삶을 살 수 있을까? 이런 고민이 담겨 있어요.
특히 작가분이 십오 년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이제 일 인 기업가로 나서면서 직접 겪고 깨달은 거라고 하니까 더 생생하게 와닿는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그 경험에서 나온 통찰인 거죠.
네, 그래서 이 자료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역시 그 시간은 흘러가는 게 아니라 나에게 오는 것이다. 이 새로운 정의인 것 같아요.
음,
이 관점 하나를 바꾸는 게 어떻게 우리 일상이나 마음가짐을 긍정적으로 바꾸고 또 주어진 시간을 더 충만하게 경험하게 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한번 같이 살펴보면 좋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이 이야기가 듣고 계신 여러분께 어떤 새로운 질문을 던져줄지 기대하면서 같이 한번 빠져들어가 보시죠.
네.
우선 처음으로 좀 눈에 띄는 부분은 그 시간은 멈추지 않는다는 본질적인 속성을 그냥 받아들이자는 태도예요.
아, 네. 모든 건 변하고 영원한 건 없다. 뭐 이런 거요.
그쵸. 해가 뜨고 지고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그냥 자연의 이치로 받아들이자는 거죠. 지금 이 순간이 더 소중해진다? 이런 해석이 좀 신선했어요.
맞아요. 그리고 그 지점에서 자연스럽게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것의 중요성으로 연결이 되더라고요.
아, 현재에 집중하는 것?
네, 우리 마음이 자꾸 이미 지나간 과거에 대한 후회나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막 돌아다니잖아요.
그렇죠. 늘 그렇죠.
그럴 때 우리는 정작 제일 중요한 이 현재라는 시간을 놓치게 된다는 거예요. 틱낫한 스님 말씀처럼 그냥 내가 지금 앉아 있구나, 걷고 있구나, 이걸 알아차리는 것 자체가 명상이고 평화를 찾는 길이라는 거죠.
음, 알아차림.
네, 우리 몸은 항상 지금 여기에 있거든요. 그러니까 흩어져 있는 생각이나 마음을 현재로 이렇게 가져오는 의식적인 노력이 중요하다. 이런 메시지인 것 같아요.
정말 중요한 지적인 것 같아요. 근데 이 글의 가장 혁신적인 메시지는 역시 그거죠. 시간은 가는 것이 아니라 오는 것이다.
네, 바로 그거죠.
이 관점의 전환이 주는 울림이 진짜 상당하더라고요. 시간을 흘러가는 것으로만 보면 어, 내가 뭘 놓쳤나, 뭘 잘못했나 이런 아쉬움이 남기 쉬운데
그렇죠. 자꾸 뒤를 돌아보게 되죠.
근데 나에게 오는 것으로 보면 어, 앞으로 다가올 시간에 대한 어떤 기대, 설렘, 가능성 이런 걸 품게 되는 느낌?
맞아요. 내가 뭔가 시간의 주인이 되어서 능동적으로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다. 이런 느낌을 주죠.
네. 저도 예전에는 시간을 막 흘려보내는 것 같아서 조급해질 때가 진짜 많았거든요. 근데 이 관점을 딱 접하고 나니까 마음이 좀 더 여유로워지는 걸 느꼈어요.
바로 그 능동적인 태도가 핵심인 것 같아요. 시간을 오는 것으로 인식하는 순간 우리는 필연적으로 시간의 유한성과 마주하게 되죠.
아, 끝이 있다는 것?
네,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고 언젠가는 끝난다는 사실요. 근데 이게 역설적이게도 이 끝이 있다는 자각이 현재의 매 순간을 더 소중하게, 더 의미 있게 살아가도록 만드는 아주 강력한 동기가 된다는 거예요.
음, 죽음을 생각하면서 현재를 더 가치 있게.
그렇죠. 작가님이 내일 죽어도 후회 없는 삶을 살기로 다짐하면서 그동안 미뤄왔던 일들을 하나씩 실행에 옮기기 시작했다. 이런 고백을 하잖아요.
아, 그 부분이 인상 깊었어요. 그래서 그 망설이는 시간이 가장 큰 비용이다 이 말이 더 와닿더라고요.
네, 정말 그렇죠. 완벽한 때를 기다리면서 계속 주저하기보다는 좀 불완전하더라도 일단 시작하고 부딪혀보는 그 실행력, 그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강조죠.
작가님 본인도 십오 년 다닌 안정적인 직장을 떠나서 일 인 기업가로 도전할 때 얼마나 망설였겠어요?
엄청났겠죠. 두려움도 크고.
네, 그런데 결국 그 망설이는 데 드는 비용이 더 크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용기를 낼 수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.
여기서 또 하나 좀 현실적인 조언이 나오는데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면서도 지치지 않는 지혜에 대한 이야기예요. 시간이 오래 걸리는 지친다.
아, 맞아요. 그거 진짜 공감됐어요.
예를 들어서 뭐 블로그 글쓰기나 유튜브 영상 만들 때 완벽하게 하려고 너무 많은 시간을 쏟아부으면 쉽게 지치고 꾸준히 하기가 어렵다는 거죠.
네, 저도 그런 경험 많거든요. 너무 힘 빼면 금방 방전되죠.
지속성을 가져다 준다. 이런 역설적인 지혜를 이야기합니다.
결국 이 모든 성찰들이 시간은 언제나 내 편이다라는 어떤 긍정적인 믿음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시간을 내가 어떻게 통제하거나 싸워야 할 대상으로 보는 게 아니라 나의 성장과 행복을 지지해주는 든든한 지원군, 파트너로 여기는 태도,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.
네. 오늘 우경하 작가의 글을 통해서 시간에 대한 아주 신선하면서도 또 깊이 있는 관점들을 함께 나눠봤습니다. 시간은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오는 것이라는 생각의 전환부터
네. 그리고 지금 여기에 온전히 머무는 것의 중요성, 또 망설임을 떨치고 원하는 삶을 향해 나아가는 그 실행의 가치까지.
음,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이야기였어요.
네, 시간이라는 건 우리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어지지만 그걸 우리가 어떻게 인식하고 또 관계를 맺느냐에 따라서 삶의 경험이나 질이 정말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였던 것 같습니다.
특히 그 시간의 유한함이 오히려 삶의 매 순간을 더 소중하고 의미 있게 만든다는 점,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좀 곱씹어 볼 만한 화두인 것 같아요.
그렇죠.
자, 오늘 이 이야기들을 쭉 들어보시면서 지금 여러분에게 시간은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? 혹시 다가올 나의 시간이 조금 더 기대되고 설레게 느껴지시나요?
아니면 혹시 오랫동안 마음속에만 품어왔지만 망설였던 어떤 일, 그것을 지금 당장 시작해보고 싶은 그런 용기가 좀 샘솟으셨나요?
잠시 멈춰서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는 건 어떨까요?
네, 만약 시간이 나에게 온다고 내가 진정으로 믿는다면 앞으로 나에게 이렇게 풍요롭게 다가올 그 시간을 나는 무엇으로 채워가고 싶은가?
아, 좋은 질문이네요.
이 질문에 대한 자신만의 답을 찾아가는 그 과정 자체가 당신의 오늘과 내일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작지만 중요한 시작이 될 수 있을 겁니다.